안녕하십니까, JBRT 김주영입니다. 포르쉐 운전은 따로 있다, 이런 얘기가 있지요. 포르쉐라고 뭐가 특별한 것이 있겠나마는 확실한 것은 RR의 경우 더 극단적이긴 하지만 엔진이 뒤쪽에 놓이는 RR이나 미드쉽 엔진 차량들의 경우에 에프에프나 에프알과는 확실히 다른 주행법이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남자는 의리, 차는 엔트 의리. 남녀의 의리는 음, 대단히 죄송합니다. 어쨌든 라이트 옵션조차 안 들어간 깡통 구팔일 박스터 S를 통해 스포츠 드라이빙으로서 포르쉐에 입문하는 간단한 방법과 테스트 주행하면서 차를 파악하는 모습, 그리고 마지막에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병적 관리, 그 병적 관리라는 용어에 대해 쓴소리를 좀 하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제가 매입한 차량은 라이트 옵션뿐 아니라 서스펜션 옵션, 배기 옵션까지 모두 빠진 외관에 집중된 옵션, 옵션의 그런 차량입니다. 당연히 피디씨씨, 피씨씨비 해당 사항 없고 벨로스터 N으로 치면 퍼포먼스 패키지가 빠진 차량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달리는 차는 오히려 이런 깡통 옵션을 좋아합니다. 제 입맛대로 만질 수 있으니까요. 저는 달리기 성능 위주로 차를 평가하고 선택하는 상당히 편향적인 유저지만, 그렇게 치면 동일 스펙에서 당연히 중고차 가격이 더 저렴한 카이만 S를 선택하는 것이 맞겠지만, 이 뚜따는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있다면 비록 달리기에 약간의 손해를 보더라도 절대 놓칠 수 없는 옵션입니다. 오픈 에어링이 가능하다면 저는 불철주야 없이 무조건 열고 달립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뚜껑을 열고 음악을 켜고 터널을 지나 두 개의 무지개 브릿지를 건너서 인제스피디움으로 구팔일 박스터 S 테스트 드라이브를 갑니다. 가뜩이나 카본 파편조차 없는 깡통 옵션이라 in-cam 달릴 위치에 맨질맨질한 카본 맛 시트지를 입히고 장비들을 세팅한 후 바로 주행을 하는데, 오늘은 lap time attack이 목적이 아니라 차량 상태 파악과 오랜만에 타는 MR 차량의 밸런스를 맛보기 위해 다녀왔습니다.
지금 제가 타고 있는 구팔일 에스의 경우 구팔일 지티에스 대비 십오에서 이십 마력, 칠일팔 에스 대비 약 사십 마력, 토크는 육에서 칠가량 낮고 어떤 의미에서는 벨로스터 N보다 낮은 토크에 현존하는 미드쉽 엔진 차량 중 저출력에 해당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일 번 코너에서는 약한 서스펜션에 의한 필요 이상의 롤과 부족한 브레이크 때문에 코너 스피드는 상당히 떨어지고 불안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어지는 인제 사 번 헤어핀 코너와 오 번 코너 같은 저속 코너에서는 미드쉽 차량에 걸맞게 상당히 좋은 밸런스를 보여주며 또 상당히 높은 코너 스피드를 쉽게 내줍니다. 칠 번 코너에서는 리어 서스펜션이 빠르게 복원되지 못해서 차가 밀려나고 고속 코너라고 볼 수는 없지만 인제에서는 고속 코너에 속하는 팔 번, 십 번 코너에서도 프론트 서스펜션의 부족한 범프로 브레이크 성능에는 큰 영향을 받진 않지만 차량은 상당히 불안한 움직임을 보입니다. 시케인에서는 특유의 빠릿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조속, 저속 코너에서의 강점을 보여줍니다. 이 구간부터는 앞차에 막혀서 제대로 주행을 못했으나 시케인 나와서 우턴, 즉 십사 번 코너와 마지막 코너의 경우에는 큰 부족함이 느껴지지 않았고 역시 마지막 헤어핀 십칠 번 코너 같이 저속 코너는 해두도 좋고 너무 편합니다. 고속은 셋업이고 저속은 드라이버 몫이라지만 저속은 박스터의 밸런스가 다 해주고 있고 고속이 불안함으로 롤만 잡는 stabilizer가 아닌 서스펜션 셋업 변화가 우선시 필요하다 판단이 됩니다. 이어지는 랩에서도 줄곧 선행 차량들에 막혀서 그렇다 할 테스트 성과와 소득이 없었고 그나마 차가 적었던 팔 랩을 이어서 보겠습니다. 이때 이미 브레이크 패드 경고등이 들어온 상태였고 브레이크 성능은 더 떨어져 있었습니다. 안 그래도 불안한 프론트 그립이 더 불안해지면서 일 번 코너를 망칩니다. 브레이크 담력이 일정치 않게 불안해지면서 저속 코너들도 영향을 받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엔에이 차량은 오르막 언덕에서 악셀을 최대한 물고 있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알피엠이 한번 떨어지면 회복이 불가능합니다. 고속 코너와 시케인 코너는 앞에서 이야기했으니 생략하겠습니다. 또 엔진이 뒤에 있는 차량들은 스티어링으로 뒤를 터는 행위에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브레이크가 이제는 먹통에 가까워지면서 컨트롤성을 완전히 잃어갑니다. 덕분에 이후 가속 구간의 성패를 좌우하는 십사 번 코너를 시원하게 말아 드십니다. 그리고 저속 코너도 이제 타이어가 그립을 잃어가면서 함께 망합니다. 터보차와는 다르게 엔에이 차량들은 가져가는 악셀 양과 랩 타임 단축은 정비례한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주행을 마치고 나와서 브레이크 패드를 살펴보니 분명 들어가기 전에 삼분의 이 이상 남아 있었던 패드가 순식간에 삭제되어 있었습니다. 순정 패드로 알고 있었는데 몹시 당황스럽습니다. 이럴 리가 없는데 한 세션 타고 가기 억울해서 조심히 미리 브레이킹한다 생각하고 두 랩 정도만 더 타고 귀가하는데 브레이크가 안 좋으면 어떤 움직임을 보이는지 풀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제는 철판에 완전히 붙어버렸네요. 절대 이렇게 타시면 안됩니다. 저게 덤블링하는 딱 그 테크 트리입니다. 엔진 브레이크만 쓰고 조심해서 귀갓길에 오릅니다. 차는 엔에이죠. 아벤타도르도 울고 갈 살인적인 배기음 한번 듣고 가시겠습니다. 앞서 언급은 못했는데 악셀링의 느낌이 상당히 거슬렸고 유온이 빠르고 높게 올라가는 것을 보고 엔진 오일에도 문제가 있다고 판단하여 귀갓길에 바로 우리의 아지트 대거모터스로 갑니다. 가서 브레이크 패드부터 빼봅니다. 순정 패드같이 생겼는데 웬걸 처음 보는 패드입니다. 그리고 두 세션 타면 완전 소멸될 패드라니 이건 좀 아니죠. 그리고 바로 엔진 오일을 빼봅니다. 오일이 아니라 이건 완전 물입니다. 물은 물인데 완전 썩은 물이에요. 중고 거래 시 자주 보이는 문구가 병적 관리와 서킷 근처도 안 가봤다입니다. 제 경험상 병적 관리는 보통 외관과 기껏해야 시트 가죽 정도 말하는 것 같은데 그런 차일수록 속은 썩어 들어가는 경우가 많았, 많았습니다. 서킷 근처도 안 가보신 것은 정말 옳은 생각 같습니다. 이따위 상태로 서킷 가면 차 퍼집니다. 자력 복귀 불가예요. 스스로한테든 남에게든 병적 관리라는 용어 쓰시는 분들, 제가 보기에는 병든 관리가 많아 보입니다. 겉옷만 신경 쓰지 마시고 속옷도 좀 신경 쓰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트랙에서 문제없이 잘 달리는 차들은 오히려 관리가 잘 된 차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구르는 돌에는 이끼가 끼지 않는 법이고 달리는 차는 달려야 젊어진다고 생각합니다. 구팔일도 그렇고 칠일팔도 아쉬운 것이 하나 있다면 전자장비가 완전히 꺼지지 않아서 가끔 그것이 컨트롤을 더 어렵게 만들긴 하지만 포르쉐 입문용으로는 너무 좋죠.
시간 관계상 포르쉐 입문하는 방법과 미드쉽 RR 차량의 운전법에 관한 이야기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크 문제는 싸구려 패드 문제였던 것으로 판단하고 서스펜션은 주문해 두었습니다. 보완해서 박스터 영상도 추후에 다시 업로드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